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타체인 코인 들고 왔는데요. 현재 시간 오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뭐 일봉 차트 보고 있습니다. 상장, 상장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차트 지지라인이 이렇게 이쁘게 나와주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에 더해서 head and shoulder 이렇게 나와주면서 다음 나올 일봉 캔, 일봉 캔들이 뭐 굉장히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이쪽에서 양봉으로 이렇게 장악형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뭐 최소 머리 라인까지, 이쪽 라인까지가 되겠죠. 회복이 가능하다고 보고, 음봉 라인이 하나 더 나온다면, 음봉이 하나 더 나온다면 지지 라인이 뚫릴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다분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장되지 얼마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이쪽 거래량 터진 분들, 이쪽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 비트코인 흐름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다음 나올 일봉 캔들에 따라서 매수 매도 여부 확, 확실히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거 지금은 뭐 사실상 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합니다. 네, 다른 코인들 요즘 들어가도 괜찮은 거 저희 채널 영상에 많이 올려놓았으니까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 뭐 이쪽 라인에서 물리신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루 정도 더 지켜보고 손들할지 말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양봉에 대한 뭐 음봉에 대한 판단력은 저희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알려드리니까 뭐 저희한테 전문가 피드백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요즘은 꾸준한 우상향 차트가 없죠. 차트 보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보고 타점이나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매매할 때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이거 완전 무료니까 이거 보고도 수익 못 드시면 차라리 코인 안 하시는 게 낫고요. 뭐 주변에 사람들 말 들으시는 것보다도 제발 전문가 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뭐 문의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부류가 지인들 추천 받았다가 시드 다 잃고 나서 회생하고 싶으신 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유료 전문가 육 개월에 이백만 원씩 내고 리딩 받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하고 아래 번호로 문자만 주셔도 제가 무료로 매일매일 도와드릴 거니까 꼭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 뭐 현물하는 거 물론 좋지만 지금 시장 자체가 일방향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시장은 아닙니다. 예, 상승장 하락장 둘 다 똑똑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어야 하고, 지금 비트코인조차도 하루에도 크게는 삼, 사 퍼센트씩 변동이 있는데 상승각 분석하면서 수익 먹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에요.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코인 소식 그리고 비트코인 진입 시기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인식 바꿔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벌어가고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매매하실 때 항상 염두해 주셔야 되는 게 코인 현황이나 시장 상황 같은 경우는 참고용으로만 봐야지 매매에 적극적으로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비트코인 하는 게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천만 원 투자할 거면 그 중에 백만 원으로 삼백, 사백 만들면서 시드가 늘어나는 걸 보셔야지 천만 원 올인하면서 베팅하니까 매번 손실만 나는 겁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수익을 내시려면 매매를 길게 잡으시는 것보다 짧게 여러 번 비중 낮게 잡고 하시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시드 상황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저희 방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시죠? 예. 카톡방 정말 정예의 패밀리 분들만 그리고 돈 벌고 싶으신 의지가 있으신 분들만 모여서 진행을 하는데 수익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뭐 굳이 제 입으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현물만 백 퍼센트 하는 거는 솔직히 바보입니다. 바보. 차트에 등하락이라는 게 있는데 상승장, 하락장 이 모든 상황에서 수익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직접 매수가랑 매도가 이제 가격대 세 자리, 네 자리 정확하게 찍어서 알려드리니까 아래 번호로 수-, 숫자 함께 보내주시고, 아, 나는 급등 코인 받고 싶다, 지금 어떠한 코인 진입 시기 받고 싶다 등 보내주시면 저희 쪽에서는 구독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 네, 문자나 카톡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현물 그리고 선물 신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네, 꼭 구독자님들 컨설팅부터 카톡방 입장까지 이렇게 수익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수익 나지 않으면 방 유지하기 힘들어요. 이것저것 일체 비용 필요 없고요. 돈 달라는 소리 안 합니다. 시장 그래프, 시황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의 타점 누구보다도 잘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뭐 부가적으로도 암호화폐 관련해서 뭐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도 저한테 말씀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고 유튜브 구독 이렇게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매하시는 코인 모두 수익 내시길 기원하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